출발할게요.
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제 제가 처음으로 골프 레슨을 받으러 가는 날이에요. 이제 첫 시작이에요. <laughs> 그동안은 완자님도 초보인데 완자님이 조금씩 알려줬거든요. 근데 이제 제대로 배운 건지 잘 모르겠어요. 오늘 점검 받으러 가야겠어요. 첫 번째 레슨 잘 한다고 해주실지
첫 레슨인데 잘한다고 소질 있으시네요.
해주시겠죠?
<laughs> 재능이 있으시네요.
<laughs> 네.
아우, 금방 느시겠는데요.
그래도 빈말이라도 그렇게 해주시면 기분 좋을 것 같아요.
기분 좋지.
예.
지금 9시 반인데 제가 어제 새벽 2시에 퇴근해가지고 잠을 얼마 못 잤어요.
제가 공부를 하다가 <laughs> 2시 잠들려고 이제 불 다 끄고 침대에 누웠는데 그때 완자님이 들어오시더라고요. 왜 새벽 2시에 오신 거예요?
어제 대표님이 새벽 2시까지 붙잡고 일을 시키셨어요. 완부님은 무슨 공부하셨어요?
저는 재테크에 대한 <laughs> 공부를 하고 있어요.
아유, 집안 살림 다 말하고 있겠네. 완부님 오늘 골프 레슨 처음인데 느낌이 어때요?
신나요.
신나요?
네, 이제 완자님한테 배우면서 좀 어려웠거든요, 골프.
아,
그래서
프로님한테 배우면 이제 좀 쉽게 잘 가르쳐 주시긴 할 거예요.
네, 그쵸.
정확한 자세도 잘 잡아주시고.
해주시겠죠? 그걸 좀 기대하면서 가고 있어요. 좀 뭔가 프로님한테 배우면 좀 뭔가 더 빨리 잘 되지 않을까 <laughs> 그런 기대를 하고 가고 있습니다.
아, 다르죠. 그럼요. 솔직히 저도 제가 가르쳐주면서 이게 맞는지 틀린지 잘 몰라요. <laughs>
네, 그런 상태로 배우고 있었어요, 사실.
다시 뜯어 고쳐야 될 거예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이제 드디어 골프 연습실에 도착했어요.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
이렇게 살짝 앞으로. 여기가 11시잖아요.
네.
이렇게 오는 그립은 그냥 맨 처음에는 손이 아프니. 1, 2, 그렇죠. 2,
아, 어디 가서 내가 가르쳐줬다고 얘기하지 마.
이렇게 안 했단 말이에요. 5, 오, 그렇지. 딱 좋아요. 어깨랑 같이 가면서 코킹. 오, 딱 좋아요. 그렇게.
여기까지 이렇게 꺾어버리면
응, 그렇지, 그렇지. 응. 그렇지. 좋았어. 그런 식으로. 그런 식으로. 그래야 어깨가 같이, 왜냐면 여기서 이렇게 하면은 맞추기가 힘들어. 어깨가 가면서, 그렇지. 항상 확 치는 게 아니고 똑같이 돌아, 똑같이. 네. 똑같이 도는 느낌. 좋아요. 그렇죠. 좋아요. 그렇게 똑같이 도는 느낌. One, 그러면 안 되고.
확 치다가
One, two.
이렇게 열려요.
그렇지. 응, 괜찮아. 그럼 점점 발이 넓어져. 그죠?
그렇지. 좋았어요. 오, 좋았어. 아까 나 깜짝 놀랐어.
그렇죠?
좀 쉬었다가. 그러니까 맨 처음에 할 때 많이 하면 여기저기 다 아파요. 그러면 다음날 못해. 그러니까 좀 쉬면서 해야 돼.
아, 아파?
쉬면서.
레슨 받아보니까 어때요?
아, 좋아요.
<laughs> 뭐,
자세가 멋지게 나오고 있어요, 지금. 네, 뭔가 좀 하는 것 같아요.
자세 예쁜 것 같아요.
자세 좋아. 자세가 예쁘니까 좋네. 더 하시죠, 왜?
아, 저 이제 다음 스케줄.
<laughs>
이제 볼링 치러 가야 돼서. <laughs>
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. 이제 끝났어요. 아, 재밌어요. 하하하하. 무엇보다 자세가 좀 예뻐지는 것 같아서 좋고요. 기대가 돼요. 이제 매주 매주 잘 나와야겠어요. 집에 가서 밥을 먹어야겠어요. 지금 시간은 11시 반이거든요. 집에 가서 밥을 먹고 볼링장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맞점하세요. 아, 저 이제 집에서 점심을 먹고요.
비가 많이 오네.
다시 나왔어요. 또 어디 가냐고요? 이번엔 볼링장으로 갑니다. 볼링장 가서 이제 오늘의 또 촬영을 하고, 그리고 이제 촬영하는 모습 잠깐 영상에 담아서 여러분들 보여드리고 다시 집으로 돌아올 예정입니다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비가 많이 와요.
볼링장에 도착했습니다.
볼링장 지하주차장에 왔어요. 볼링장도 또 오랜만에 와요. 일주일 만에 오는 거니까.
주말밖에 못하니까.
우리 이제 볼링장 주차장에 왔으니까 올라가 볼게요. 고고!
골프존, 우리 이제 골프 좀 치면 4층 갔다 5층 갔다 4층 갔다 5층.
아, 우리 5층이네.
몇 층이라고 했어?
4층. 다음에 4층으로도 가고 합시다.
시청자분들께 정확한 정보를 드려야 된다고요.
<laughs> 아.
사람 별로 없네. 9번에 둘 다 칠게요.
좀 일찍 와서 2시 안에 세 게임을 치면 패키지로 음료수를 하나 마실 수 있는데 좀 늦게 와가지고 그건 어렵고, 터키를 치면 음료수 하나를 공짜로 받을 수 있어요. 그래서 터키를 좀 쳐봐야겠어요.
빨리 쳐.
와우.
원래 오늘 남편이 게임비 내기로 했었는데.
들고 있어. 진 사람이 내는 거잖아.
우리 남편이 게임비 내는 즐거운 모습.
진 사람이 내기로 했잖아요.
그렇긴 한데 우리 남편님께서 넓은 마음으로 흔쾌히 내시겠다고.
잘 쳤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아, 오늘도 이렇게 볼링을 쳤어요.
오늘 잘 안 쳐졌어요. 점수도 그렇게 높지 않았어요.
이제 집에 가서 쉬어야겠어요. 운동을 너무 많이 했어요, 오늘. 하루에 몰아서 운동하기.
피곤해.
끝! <laughs>
주말에 몰아서. 엄청 빨리 오셨네.
와플 사왔어요, 와플.
금방 왔네요.
네.
만들어져 있는 거 갖고 왔구나.
아니에요. 근데 하나는 지금 막 나왔던 거 이거 아빠 드시고 이건 애들 줍시다.
눅눅하겠다. 맛있어.
여기 볼링장 바로 앞에 와플을 파는데 엄청 맛있어요. 볼링 끝나고 항상 와플 사 먹어요. 먹는 거 구경하세요.
먹는 거를?
먹방. 잠시 먹방 타임.
뜨끈뜨끈해. 정말 맛있다.
오늘 하루 아침 10시에 골프장 도착해서 레슨 받고 연습하고 이제 볼링까지 이제 마무리하였습니다. 시간은 엄청 많이 갔는데 지금 시간은 3시거든요. 시간은 많이 갔는데 운동 많이 안 했네요. <laughs> 오늘은 여기까지 이렇게 마무리하고요. 이제 집에 가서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. 또 일주일 건강하시고 행복한 삶 사시다가 다음 주에 만나겠습니다. 안녕.
안녕. 또 봐요. 녹화 누른 거 아니야?
대박 대박.
짜잔.
와.
짬낚시로 배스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역시 스베가 최고죠. 한번 맞아보실래요?
아니에요. 집에 가는 길에 잠깐 여기 천변에 잠깐 들렸거든요. 잠깐 들려서 한번 퐁당퐁당 하더니만은 잡아왔어요. 우와, 대단하네요.